90%의 기혼 여성은 남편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는다. 그녀들은 단지 결혼한 것에 만족할 뿐이다. 마음은 무엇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하였다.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 예레미야 17장 9절. 현대의 결혼은 사랑이 아니다. 그것은 편리함, 안전, 인정받기 위함이다. 여자의 충성은 조건부다. 여자의 의리는 일시적이며 그녀의 헌신은 남자가 가진 옵션만큼만 강하다. 여자의 하이퍼가미, 더 나은 남자를 찾는 본능은 무적이다. 여자는 본능적으로 자신이 얻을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남자를 찾는다. 그녀가 사랑해라고 말할 때 그 의미는 종종 다음과 같다. 네가 나에게 해주는 걸 사랑해. 네가 만들어준 라이프 스타일이 좋아. 사람들이 나를 부러워하는 게 좋아. 이제 다른 여자들과 경쟁하지 않아도 돼서 좋아. 하지만 그녀가 정말로 너를 사랑하는 걸까? 아니면 그녀는 단지 공급자를 확보한 것에 만족하는 것일까? 결혼을 통해 사회적 지위를 얻고 걱정 없는 미래를 보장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일까? 사람들 중에는 우리는 알라를 믿는다라고 말하는 자도 있다. 그러나 그가 알라의 길에서 해를 입게 되면 그는 사람들의 시련을 알라신의 형벌로 여긴다. 코란 29장 10절. 여자의 사랑은 거래다. 네가 가치를 잃는 순간 그녀의 관심도 사라진다. 네가 흔들리는 순간 그녀는 관계를 다시 평가한다. 더 나은 남자가 나타나는 순간 그녀는 모든 것을 다시 생각하기 시작한다. 이것이 바로 이혼율이 폭등하는 이유다. 이혼의 70에서 80%는 여성이 먼저 요구한다. 그녀가 대학 학위를 가지고 있다면 이 비율은 90%로 상승한다. 영원히 함께라던 맹세는 어디로 갔는가? 그것은 거짓이었다. 현대 결혼은 남자를 통제하기 위해 설계된 사회적 계약일 뿐이다. 그것은 여성을 위한 편안한 시스템이며 결코 영원한 헌신의 서약이 아니다. 남자는 이상적으로 사랑한다. 여자는 기회주의적으로 사랑한다. 그래서 여자가 떠나갈 때 남자는 무너진다. 왜냐하면 남자는 그것이 사랑이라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여자는 처음부터 계산하고 있었다. 삼손은 가장 강한 남자였지만 데릴라는 그를 배신했다. 다윗은 왕이었지만 밧세바는 다른 남자에게 갔다. 아담은 최초의 인간이었지만 이브는 뱀의 말을 들었다. 네 힘을 여자들에게 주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길로도 가지 말라. 잠언 31장 3절. 깨어나라. 동화 같은 사랑을 믿지 마라. 착하게 굴지 마라. 사랑만 주면 그녀가 변할 것이라고 착각하지 마라. 그녀의 충성심은 협상의 대상이 아니다. 사랑을 쟁취하고 싶다면 가치 있는 남자가 되어라. 돈을 벌어라. 내 목표에 집중하라. 자기 자신을 완전히 통제하라. 예측할 수 없는 강한 남자가 되어라. 약한 남자는 이용당하지만 강한 남자는 존중받는다. 빨간 약, 즉 진실을 받아들이든가 파멸하든가.
선택은 너에게 달렸다. 만약 깨어나지 않는다면, 만약 계속 여자에게 헌신하는 바보가 된다면, 만약 싱글맘이나 이미 갈 데까지 간 여자들을 쫓아다닌다면, 너는 결국 쓸모없는 남자, 가난한 남자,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남자, 존중받지 못하는 남자, 즉 루저가 될 것이다. 지금 LO 150에 가입하라. 만약 가입하지 않는다면 여자들은 너를 계속 갖고 놀 것이다. 싱글맘들은 너를 계속 이용할 것이다. 너의 인생은 끝없는 광대쇼가 될 것이다. 그리고 계속 이용당하고 짓밟히고 현금 인출기처럼 쓰이다가 버려질 것이다.